통일의 상징인 브란덴부르크 문 앞에서 한반도 평화 통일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2014년 6월 10일 개막식과 함께 멕시코시티 지하철 사진전 한국의 궁궐과 그 아름다움이 열렸습니다. 문화원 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직원들의 긴 시간과 많은 노력, 애정이 들어간 행사였으며 한국의 미와 다양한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행사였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LA영화제 최초로 한국영화 설국열차가 개막작으로 선정된 행사에 참석해서 이를 카메라에 담을 수 있어 기뻤고, 봉준호 감독과 송강호, 고아성, 틸다 스윈튼 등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K-팝 아카데미는 K-팝으로 처음 한국 문화에 입문하게 된 영국인들에게 12주에 걸친 다양한 한국 문화를 체험하게 하여 한국 문화 전반으로 관심을 유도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12주 동안 K-팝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촬영하면서 수강생들과 너무나 정이 들어 나중에 졸업식 영상을 제작할 때는 눈물이 나오려고까지 해서 천장을 보고 꾹 참아냈습니다.
드림 프로젝트는 한국에서 온 전공자들이 인도의 학생들에게 수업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수업은 2주 동안 진행됐는데요. 그동안 학생들의 실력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진지하게 수업에 임한 학생들과 열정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친 선생님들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입니다.
1300여 년 전 일본의 수도 나라 평성궁 유적지의 대극전을 뒷배경으로 장구춤과 승무 그리고 나비춤, 상고무를 선보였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움과 한국 전통음악의 흥겨움 그리고 일본 고대 유적지인 대극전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한국의 모든 문화를 모아놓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었던 행사였습니다. 한국 문화 콘텐츠의 우수성과 가능성에 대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더불어 제가 해외문화 PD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태국 각 지역의 한국 문화의 다양한 모습을 소개하기 위한 주태국 한국문화원의 연례 행사입니다. 기획자가 되어 다양한 업무를 담당했는데 영상 업무 외에 많은 것들을 깨닫고 배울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호주의 한국 영화를 알리기 위해 주시드니 한국문화원이 개최하는 영화제로 올해 5번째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총 6개 도시에서 한국 영화 19편을 상영했습니다. 한 달 가까이 진행된 영화제 기간 동안 제가 만든 영상이 극장들에서 상영이 되었는데 그 경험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